하고 다시, 자, 어떤 분들은 이걸 하면 이러고 있어요. 이렇게 절대 안 돼요. 밑에서부터 천천히 중심 잡아서 천천히 밑에서부터 올려줘야 돼, 이렇게. 자, 이 정도 되면 이제 중심이 다 잡혔다고 보시면 돼요. 저는 참고로 지금까지 이거를 한 거의 40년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하는 거고요. 여러분 잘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자, 중심이 잡히면
이걸 왜?
이제, 자, 이 전체 한 덩어리 갖고 한 점의 작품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은 오늘 처음이고 그래서 간단한 그릇 정도 하나 만드는 걸로 할게요. 자, 이 정도 흙의 양 가지고 그릇을 만들 거예요. 자, 이렇게 중심 다 잡힌 상황에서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가운데 구멍을 뚫고 엄지손가락으로요. 자, 꾹 눌러서 구멍 뚫는데 이것도 구멍 뚫는 것도 절대 중심점이 틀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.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중심점이 흐트러지면 안 되는 게 물리의 성향이에요. 그래서 중심점이 흔들리면 여러분 TV에서 나와서 많이 보셨겠지만 흔들흔들 흔들다가 결국은 망가지잖아요. 그게 이제 가다가 중심점이 틀어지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가운데 구멍 뚫고, 자, 이 도톰하게 있는 흙을 가지고, 자, 이렇게 살짝 쥐입니다. 살짝 쥐면 흙이 얇아지겠죠? 구멍 뚫어지는 흙이 얇아지면서 그릇이 되는 거예요. 쭉 잡고 올리면 올라가는 거예요. 자.
지금 바꿔도 되나요? <laughs> 안 되나요?
<laughs> 겁먹지 말고 하세요. <laughs>
진심인데.
자, 이렇게 이제, 아까는 한 손으로 했는데 이제 두 손으로 이렇게, 자, 또 압력을 줘서 딱 올리는 거예요.
이걸 날 주면.
별로 어렵지 않겠죠? 금방 되죠?
이거 가져가도 되나요?
<laughs>
내가 먼저 말했잖아.
아니, 두 개잖아.
그거 제가 이미 예약해놨어요.
아, 진짜요?
예, 저 완성품 가져갑니다 하고.
아니, 저 같으면 그냥 삐뚤어져도 내가 한 것 가지고 하겠어.
아니요. <laughs> 아니, 완성이 안 될 것 같아서.
아니, 돼요. 이따가 다 하다 보면 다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까지가 오늘 하시는 이제 과정이시고요.
좀 더 넓은 그릇은 안 될까요?
예? 예? 예?
넓은 그릇이요?
아, 넓은,
아, 나는 이렇게 조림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.
자,
제빵 같은 거.
근데 저게 뭔가.
이제, 근데 이제 막, 넓고 접시 이런 것들은 굉장히 힘들어요. 왜냐하면